이 제품은 메디덤 코스메틱의 앰플 마스크인데요. 이 제품은 고농축 앰플이 들어갔기 때문에 장시간 햇빛을 많이 쬐거나 피부가 예민한 상태에서 붙이면 굉장히 좋은 팩이에요. 제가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얼굴에 한번 20분, 30분 도포를 해보겠습니다. 안쪽에는 밀착이 잘 되는 셀룰로스 시트로 구성되어 있고요. 고농축 앰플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럽습니다. 이 제품은 매일 사용할 수 있는 데일리 제품이고 고농축 앰플이 들어가 있어서 단기간에 촉촉한 피부로 만들 수 있고요. 중요한 날이나 화장이 잘 먹어야 하는 날 전에 바르면 좋을 것 같은 그런 마스크팩입니다. 저는 마스크팩을 사용할 때 계속 얼굴을 두드리는 타입인데요. 이렇게 얼굴을 두드리면 마스크에 있는 좋은 앰플이 피부에 잘 스며들어서 더욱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메디덤 앰플 마스크팩으로 피부 관리를 해보았는데요. 앰플도 충분히 들어있어서 피부 관리하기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